나나야, 냐옹.
지만 안 먹으면 손해지.
나나야.
예. 고식이랑 나나가 머리 디밀기 시, 머리 디밀기를 하며 서로 먹습니다. 와, 고식이 저놈이 나나를 밀어냈어요. 나나도 먹어야지 뭐. 뺏기면 되겠냐?
그래. 옳지. 나나 잘한다. 그렇게 먹어야 돼. 응. 어이, 잘해. 그래, 한 번씩 이렇게 먹고, 이렇게 나나가 조금 많이 먹었지? 옳지, 잘한다. 원래 뭐 고식이가 맨날 더 많이 먹으니까. 어, 자주 와야 되는데 멀어서 내가 자주 못 와서 미안해. 많이 먹어. 알았지?
아유, 기다렸구나, 얌전아. 아유, 그랬어? 맛있는 거 줄게. 조금만 기다려. 어, 얌전히. 아이, 착하다. 어, 그래. 아유, 메리가 너무 시끄럽게 짖어. 아유, 그지? 잠깐만 기다려.
아유, 우리 얌전히 착하다. 새벽부터 기다렸어? 아유, 우리 얌전히. 우리 얌전이는 이 동네가 이 멋진 동네인데 폐, 폐가가 있어서 그렇지 멋진 동네야. 어, 이 딱따구리 돌고 뻐꾸기 돌고 소쭉새도 울고. 아유, 얌전히 잘 먹네. 꽁도 울었어. 좀 이따. 저거 봐, 꽁 우는 소리 봐. 어. 맛있지? 얌전아? 야옹이도 안 야옹이야. 아유, 예뻐라 우리 얌전이. 어, 아이, 착하다.
왔어? 웬일이야? 샴돌이, 새봄이, 노랑이 다 모였네. 어? 샴돌이 여기 와야 있어야지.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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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게. 이야, 다 왔네 여기. 어? <laughs> 아이고, 착해. 응. 이야, 샴돌이, 새봄이, 노랑이. 아니, 대박이다. 에? 어? 아, 근데 샴돌이가 어떻게 큰 맘 먹고 들어왔네? 어? 그 동네 재미없어? 여기 친구들 있는 데가 좋지. 응? 어, 바깥에 나와서 고생을 해. 응? 오늘 내가 준비한 거 다 주고 갈게. 응. 노랑이는 올라가서 먹어. 뭐 자꾸. 야, 노랑아, 여기, 여기, 여기. 응. 그래, 그래. 에이, 참. 새봄이, 샴돌이, 노랑이. 어우, 샴돌이가 여기 오니까 너무 보기 좋다, 야. 어, 얼마나 보기 좋아, 셋이서. 거기 가서 객지가 갖고 고생하고 있어. 응? 음.
어이, 착하다. 아니, 우리가 없네. 목보 우리가. 웬일이야? 응? 은밀이, 이쁜이, 업둥이는 있는데 우리가 없어. 어떻게 된 거지? 맨날 우리 집 앞에 지키던 우리가 어디 갔을까? 안 보이네? 응? 우라! 냐옹! 우리 어디 갔니? 아유, 안 보이는 녀석 있으면 걱정이야. 음. 우리가 어디 갔을까요? 어제까지도 있었는데. 가을아, 선풍기가 그렇게 좋아? 어? 가을이 선풍기가 그렇게 좋아? 어? 어, 선풍기랑 너무 친하게 지내는 것 같아. 뭐 또 와서 뭐, 아유, 뭐 얘기하려고 그래. 수심이는 배짱 좋게 먹는데 구경이는 저기 무대가 있어요. 무대가 있으니까 얼었어. 무대야! 냐옹! 오, 지금 먹네. 잘 먹는다. 무대 이리 와. 수심이는 웃기는 놈이네. 무대를 내가 줬는데 너네들 거 수심이 거 뺏어 먹을까봐 무대를 줬는데 지 거는 안 먹고 무대한테 가서 쳐다보고 있어. 배짱이 많이 늘었는데 무대가 많이 약해져서 그런가? 그것도 아닌데. 수심이가 간땡이가 배 밖으로 나왔네. 어? 대장고양이한테 엉겨봐야 너 큰일 나. 저놈은 산전수전 다 겪은 놈이야. 어떡하려고 그래. 저기 저 구경이는 그냥 덕분에 열심히 먹는다. 코백이는 원래 간식을 안 먹지. 무대 때문에 그냥 신경 쓰여?
음, 무대가 어, 어, 언제 나타나는지를 알아야지. 심심하면 보이고, 어떤 때는 아- 며칠 동안 안 보이고. 소심아, 너는 안 먹고 무대만 신경 쓰는 거야, 지금? 응? 응, 왜 그래? 저기 저 구경이가 다 못 먹어. 많이 줬어. 거기 가서 먹어, 알았지? 응? 소심아, 알았지? 무대 올까봐 너가 지키는 거야. 너는 안 돼. 너가 어떻게 무대를 이겨? 무대가 보통 놈이 아닌데.
아무리 추루해서 잘 먹네. 사료도 먹어. 추루만 먹지 말고. 알았지? 너 어제 꺼멍이랑 싸움했으면 넌 어제 혼났어. 꺼멍이는 산전수전 다 겪은 놈이야. 네가 뭘 안다고 걔한테 대드냐? 큰일 날라, 날라고. 어? 나한테 고맙다고 그래야 돼. 싸움하지 말고 다음부터는 말로 해, 말로. 알았지? 음. 아유, 누나도 이제 밥 먹네. 응, 많이 먹어. 넌 동생이 누구랑 싸움하려고 그러면 동생 편을 들어야지. 앉아서 구경하면 되겠어? 그지? 어? 그래야 착한 누나지. 형제 좋다는 게 뭐야. 어휴, 왕방으로 정말. 갈게.
야, 너 아침에는 너 친구들이랑 있다가 오후에는 여기 온 거야? 아유, 정말 웃기는 놈이다. 응? 여기가 뭐 좋아? 거기, 여기는 뭐 아무도 없잖아. 너 아는 애가 와서 맨날 싸움이나 해야 되고. 근데도 맨날 이기나? 이렇게 몸이 깔끔하네. 응? 우리 샴돌이 참 대단한 녀석이야. 역마살이 껴서 안 돌아다니는 데가 없어. 이 동네 대장 고양이들이랑도 다 승부를 본 거야? 그러니까 그렇게 하고 있지. 응? 어, 대단한 놈이네.
어휴, 우리 수염이랑 왕언니 잘 먹네. 마중 나왔었어? 아이, 착하다. 음, 별님이가 있네. 달님이만 있는 게 아니라. 별님아, 너 어디 갔었어? 나
오늘이 사 일째 되는 날인데 오늘도 안 보이면은 지명수배 내리려고 그랬어. 가출신고. 안 보여갖고. 응? 어휴, 다행이다, 야. 내일은 내가 약 갖다 줄게. 응? 약 좀 먹고 그러자. 알았지? 응? 아, 우리 별님이 안 보여서 걱정 얼마나 했는데. 응? 아유, 착해라.
제가 걱정하는 것을 아나 몰라.
응. 너 엄마가 너 밥 다 먹었어. 너가 먹던 거. 응. 갈게. 보름이랑 빠니가 있는데 왜 안 먹지? 애들이 저기 줬는데도 안 먹네. 뭔 눈치를 보는 거야? 어서 먹어. 보름이가 이상해졌어. 빠니는 겁쟁이지만. 물구름이 같으면 벌써 다 먹었을 텐데. 빠니가 먹으려고 왔습니다. 눈치를 되게 봐. 저놈은 순놈이 이렇게 겁이 많은지. 아이 참. 물끄러미는 안놈이라도 이렇게 잘 먹는데 저 자식은 순놈이 이렇게 겁이 많냐. 너네 아빠가 임마 대장고양이잖아. 갈게. 밤토리가 오래간만에 왔습니다. 어, 우리 밤토리. 밤토리가 먹으러 왔네요. 지금이 여섯 시 한 반 됐는데 밤토리가 먹으러 왔습니다. 애들이 낮에는 한 놈도 안 왔다 갔어요. 여기 공사하느라고 정신이 하나도 없어갖고 한 놈도 안 왔었거든요. 음. 지금 밤토리가 와서 먹고 있습니다. 아, 다행이다. 밤토리라도 보니까. 오늘 아무도 못 보고 가는 줄 알았네. 무점입니다. 무점아. 너무 착해, 우리 무점이. 무점이 왔어? 어휴, 착해라. 음.